남자들이라고 무조건 섹스하면 다 좋아하고 항상 만족하는 건 아니에요. 특히 경험이 계속 쌓이다 보면 충만함을 느끼고 이런 건 아무래도 점점 줄어들기 마련이죠. 하고 나면 그냥 했구나, 좋았다 정도인 경우가 훨씬 많아져요. 속궁합이 잘 맞든 여자가 진짜 잘하는 거든 남자가 밤에 제대로 만족했어, 홍콩, 싱가폴, 마카오까지 갔다 왔어, 그러면 분명히 평소랑 다른 반응이 나올 거예요. 그걸 이제 얘기하기에 앞서 이 반응을 끌어내시려면 이게 뭘까요? 침대의 심리학. 에세이 표지인 척하는데 펼쳐보면 십구 금 노하우가 가득한 이 침대의 심리학 책에 다 나와 있고요. 삽화가 백칠십 장, 분량은 이백오십 페이지나 됩니다. 대부분 몰라서 그렇지 방법만 제대로 알면 다 잘할 수 있는 거니까 궁금하시면 댓글에 있는 한정판 링크에 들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보통 한 네 가지 정도로 반응을 분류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 반응은 투박한 감탄사예요. 우리가 진짜 맛있는 음식을 먹고 나면 어떤 반응이 나오나요? 와, 개맛있는데? 섹스 후에 투박할 정도로 격한 감탄사를 뱉으면 이 남자는 찐으로 좋았던 거예요. 진짜 미쳤는데? 어떻게 이렇게 좋지? 솔직히 이제 이 말투가 여자가 볼 때는 호들갑 떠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고 일부러 저러나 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남자들은 그렇게까지 성의 있는 가식을 부리진 않거든요. 즉, 잘 보이려고 이런 말투를 쓰진 않는다는 겁니다. 단전에서 올라오는 진정 어린 표현은 혓바닥이 길지 않아요. 한마디 제대로 툭 와 하는 감탄사 한마디 제대로 크게 뱉는 게 찐이라는 걸 기억하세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반응은 확신에 찬 어투예요. 남자들이 공감 능력이 좀 부족하다는 걸 알고 계시죠? 자기 입장이 곧 상대 입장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만약 자기가 정말 좋았으면 여자도 정말로 좋았다고 생각할 게 분명하고, 자기가 막 엄청 좋지 않았으면 여자도 만족 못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게 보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자가 좋았어? 라고 묻는 건 지도 엄청 좋았지 않기 때문에 확신이 없어서 물어보는 표현에 가까워요. 자기는 좋았는데 너는 좋았어 라고 눈치를 본다기보다는 자기도 뭔가 이게 집중을 잘 못했거나 만족시켜야 된다는 강박 때문에 좋음에 그렇게 몰입을 못했다거나 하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근데 만약에 남자가 여자가 만족했든 안 했든 여부를 전혀 따지지 않고 당연히 너도 만족했지? 라는 뉘앙스로 얘기한다면 아마 지는 엄청 좋았을 가능성이 높아요. 뿌듯한 표정으로 좋았다, 그치? 장난치는 듯 우리 홍콩 갔다 온 것 같은데? 자아도취한 상태로 어, 오늘 컨디션 괜찮은데? 이렇게 우쭐대는 것도 다 포함이 돼요. 물론 이제 여자가 전혀 만족하지 않았는데 지 혼자 이러고 있으면 진짜 밉상으로 보이겠지만 어쨌든 뭐 남자는 좋은 게 확실하니까 앞으로도 이 여자와의 섹스를 계속 원할 거라는 건 확실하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반응이 맛집의 비결이에요. 이미 주기적으로 섹스를 하는 사이에서 나올 수 있는 반응인데, 자기가 갑자기 어느 날 예상하지도 못했는데 그날따라 너무 좋았다 하면은 꼭 나오는 반응이에요. 너 오늘 왜 이래? 왜 이렇게 잘해? 연습했어? 이 말을 들은 여자는 능숙한 여자로 그냥 보는 건가? 하면서 되게 방어적으로 생각할 때가 있는데 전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남자 입장에서는 최고의 찬사예요. 마치 진짜 신기한 마술을 본 다음에 이거 어떻게 한 거지? 저기 숨겼나? 하면서 진심으로 추리하는 거랑 동일합니다. 그냥 씩 웃어주면 됩니다. 이 미소의 의미는 내가 뭔가 일부러 한 건 없는데 원래 내가 개쩌는 여자라서 그런 거임. 재능충 코스프레를 하는 거에 가까워요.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씩 이러고 같이 보시면 되죠. 침대의 심리학. 그리고 이제 네 번째 반응은 익일 데이트 계획이에요. 남자가 나랑 할 때 너무 좋아서 감동까지 받았을 경우에는 다 끝나고 누운 상태에서 내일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숙소에서 나와서 먹을 점심 메뉴를 미리 고르는 경우가 대표적이고요. 혹시 괜찮으면 내일 이거 보고 들어갈까? 하면서 추가적인 데이트를 제안하는 것도 있죠. 이런 생각을 하는 분도 계실 거예요. 몸만 바랬기 때문이 아니라서 내가 정말 좋으니까 나오는 신호 아닌가요? 물론 이게 맞긴 해요. 근데 아무리 진심이라도 섹스를 실컷 하고 나면 현자타임이 오는 게 패시브거든요. 그리고 다음에 또 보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거기서 끝일 때가 많아요. 근데 그날 밤 이 여자가 나의 아랫도리를, 그러니까 나의 호르몬을 완벽하게 정복했기 때문에 사랑이 생솟는 겁니다. 다음 날도 그냥 같이 있고 싶은 거야. 뭐 섹스하면 좋고 아니어도 그냥 사랑스러워 죽겠고 예뻐 보이는 거야. 여자친구든 파트너든 아니면 그냥 썸녀든 상관없어. 그냥 그 순간에 그냥 사랑에 빠진 거야. Fall in love 했어 이미. 괜히 마음이 더 가고 더 정이 붙으니까 또 데이트를 하고 싶고 계속 같이 있고 싶은 거예요. 괜히. 간혹 가다가 남자가 이렇게 나온 때가 있다면 아, 이 남자가 진짜 좋았구나 나랑 하는 게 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이거는 사실 제 경험담이기도 해요. 저도 몸이 좋아서 이 여자 자체가 이제 좋아지는 경우도 있었고, 투박한 감탄사, 확신에 찬 어투로 당연히 너도 좋았지라고 한 거라든가, 맛집의 비결을 물었다던가, 다음날 또 데이트를 하자고 한다던가 이런 거 다 해봤어요. 근데 공통적으로 정말 좋아야만 이게 나오는 거지, 아니면 그냥 그냥 한 거지. 제 전남친은 끝나고 나서 지구 열두 바퀴를 돌았느니 그런 농담에 속였어요. 만족한 날 꼭 그랬어요. 야, 저런 호들갑 떨면 되게 귀엽지.